우유 세안은 고대 이집트와 조선시대부터 미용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우유 목욕을 즐겼다는 기록이 있으며 동양에서는 양반 가문에서 피부 관리를 위해 우유를 활용했습니다. 우유의 피부 개선 효과는 오랜 경험적 지식으로 축적되었으며 현대 과학으로 그 비밀이 밝혀지기 전까지 삼천 년 이상 전통 미용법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과학자들은 우유의 천연 각질 제거 성분인 락틱애씨드가 함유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우유 백 밀리리터당 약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의 락틱애씨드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피부의 pH 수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과 유사한 약산성 성질을 가집니다. 이 성분이 현대 스킨케어에서 각질 관리의 핵심 성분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락틱애씨드는 각질층의 데스모솜, 세포 간 연결 물질을 약화시켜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합니다. 피부과학 저널에 따르면 삼 퍼센트 농도의 락틱애씨드는 이십사 시간 내 각질 세포의 탈락률을 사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천연 우유는 일 퍼센트 미만의 농도로 부작용 위험이 낮아 민감성 피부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예카 피부과 학회 연구에 의하면 우유 세안을 팔 주간 규칙적으로 시행한 경우 멜라닌 지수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우유의 단백질인 카제인이 티로시나아제 효소 활성을 억제하여 멜라닌 생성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선한 저지방 우유가 미백 효과가 우수하며 일주일에 이, 삼 회 사용 시 최적의 결과를 보입니다. 우유 세안의 올바른 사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찬물에 우유를 일 대 이 비율로 희석하세요. 민감성은 일 대 삼. 둘째, 면봉으로 T존부터 시작해 원형 마사지하며 일 분 이내로 세안합니다. 셋째, 삼십오 도 미만 물로 깨끗이 헹군 후 반드시 보습제를 바르세요. 한국피부연구원 실험 결과 이 방법이 피부 자극을 육십칠 퍼센트 감소시키면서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미국 피부과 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무지방 우유 대신 전유를 사용할 경우 트랜스 지방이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사용 시 피부 장벽이 약해져 홍조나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 이, 삼 회를 권장합니다. 특히 유당 불내증 환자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성 피부는 무지방 우유와 녹차 추출물을 일 대 일로 혼합해 사용하면 유수분 밸런스에 도움이 됩니다. 건성 피부는 전유와 아보카도 오일 두세 방울을 추가하면 보습력이 두 배 증가합니다. 민감성 피부는 끓여서 식힌 우유를 사용하면 단백질 변성으로 자극이 줄어드는데 이천이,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 안정성이 입증된 방법입니다. 서울대학교 피부과 이 교수님 인터뷰에 의하면 우유 세안은 화학적 각질 제거제보다 순하지만 효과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 환자는 패치 테스트 후 사용해야 하며 여드름 악화 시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의사들은 저녁 세안 후 월 일 회 정도만 사용할 것을 권장하며 봄철 꽃가루 시즌에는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으로 사용을 자제하라고 조언합니다. 화장품용 락틱애씨드 오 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우유보다 여덟 배 강력하지만 피부 장벽 손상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 우유 세안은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의 천연 농도로 안전성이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이 년 소비자 조사에서 칠십삼 퍼센트가 우유 세안이 경제적, 회당 약 삼백 원이며 특히 건조한 겨울철에 순해서 선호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다만 보존제가 없어 냉장 보관하고 삼 일 이내 사용해야 합니다. 우유 세안은 삼천 년 역사의 지혜와 현대 과학이 입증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모든 피부 문제를 해결하는 만능 치료법은 아니며 보조적 홈케어로 접근해야 합니다. 피부 상태가 악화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전통적인 방법이라도 과학적 근거를 확인하고 개인 피부 특성에 맞춰 현명하게 적용할 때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